성도 여러분, 행복한 한 주 보내셨나요? 6월 둘째 주일 소망뉴스입니다. 6월은 소그룹의 달입니다. 상반기 동안 기도하고 섬기며 초청했던 VIP들이 소그룹에 초대되고 정착할 수 있도록 안내해 주시고, 소그룹에 참여하지 못하는 성도 여러분들도 다양한 목장 활동에 적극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 오늘 처음 나오셨거나 등록을 원하시는 분은 나가시면서 오른쪽에 있는 새가족 등록 접수처를 통해 자세한 안내와 도움 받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교회가 지역사회와의 섬김과 소통의 창구로 쓰임받고 있는 곳, 바로 사회복지법인 큰소망인데요. 어느덧 설립 19주년을 맞이했습니다. 그동안 발전을 위해 수고해주신 임직원들은 물론 그 누구보다 물심양면으로 후원해주신 성도 여러분 덕분인데요. 이를 기념하는 큰소망 창립 19주년 기념예배를 12일 수요일 저녁에 드립니다. 일산 복받는 교회 김영원 목사님 초청 예배로 드려지는데요. 성도님들의 많은 참석을 바랍니다. 아울러 큰소망이 신청해 초대된 과천시립교향악단과 함께하는 찾아가는 음악회 문원동편이 14일 이번 주 금요일 저녁 8시 소망동산 특설무대에서 열립니다. 영화 스타워즈와 슈퍼맨, 그리고 쉰들러 리스트의 OST 등 귀에 익은 영화 음악들 들으실 수 있고요. 또 요한 스트라우스의 라데츠키 행진곡 등이 연주됩니다. 깊어가는 여름밤, 70인 풀편성 오케스트라가 들려주는 아름다운 선율에 흠뻑 빠져볼 수 있는 시간이 될 텐데요. 선착순 200명에게는 큰소망에서 휴대용 선풍기도 증정할 예정입니다. 법인 창립기념기간에 신청해 초대하게 된 선물 같은 시간인데요. 좋은 사람들을 초대해 주셔서 행복한 시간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한편 이번 주 금요기도회는 음악회가 끝나는 대로 이어서 본당에서 있을 예정입니다. 음악회와 금요기도회까지 성도님들의 많은 참석을 바랍니다. 2019년 하반기 전도의 새바람을 주도할 사교구의 전도활동 방향 설정을 위한 설문조사가 예배 후 로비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오늘 1차 설문의 결과를 바탕으로 2차 설문도 준비된다고 하는데요. 성도 여러분의 적극적인 의사표명을 부탁드립니다. 성도님들, 유리온실 로고스 정원에 가보셨나요? 지금 철쭉 분재에 꽃이 한창인데요. 말씀을 통한 영혼의 힐링에 이어 아름답게 피어난 꽃들과 식물들의 푸르름을 보면서 눈과 마음에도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시간 누려보시길 바랍니다.
잠시 후 새가족교육 수료 환영식이 이어집니다. 말씀하시는 교회, 행복공동체 소망호에 승선하신 것을 환영하며 모두 같은 마음으로 축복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소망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